천태종 분당 대광사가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맑고 밝은 부처의 세상으로 나아가길 소원하는 봉축 등에 불을 밝혔습니다. 대광사는 사월 십구일 오후 아홉 시 경내 미륵보전에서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 점등 법요식을 봉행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주지 경혜 스님은 점등사를 통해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하는 동시에 우리의 마음속 불성을 밖으로 끌어내길 바라는 원력을 다지고 지혜를 밝히길 서원하는 날이라면서 오늘의 점등식이 있기까지 안팎으로 노력해 주신 모든 분의 보살행을 마음에 새기길 바라며 오늘 밝힌 등불이 신심의 등불을 밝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부처님 오심을 봉축하는 그 참된 의미가 우리 마음속에 있는 불성을 밖으로 끌어내고자 하는 그러한 원력의 등불이자 신심의 등불이기 때문에 오늘같이 또한 비가 내리고 있는 우중에도 우리는 부처님 오심을 봉축하고 우리 지혜의 등불을 밝히기 위한 헌등 공양 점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부처님 오심을 봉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불자임을 기쁘게 생각을 하고 우리 마음속에 부처님이 있음을 스스로 봉축하는 그러한 신심의 등불을 여법하게 밝힐 그러한 날임을 다시 한번 유념해 주시고.
민기용 신도회장은 참석 대중을 대표해 낭독한 발원문을 통해 참된 수행으로 묵묵히 정진하겠사오니 화합과 평등으로 하나가 되어 국운이 융창하고 국민 화합이 이루어지도록 보살펴 주시옵소서. 부처님의 위신력으로 지혜와 용기를 베풀어 주시옵소서라고 부처님 전에 발원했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다시금 부처님의 광명을 마주하였으니 잊었던 불성을 온연히 드러내 스스로가 밝은 빛이 되고 이웃과 세상으로 해양하며 평화로운 세상, 밝고 맑은 부처님의 세상으로 나아가기를 서원합니다.
주지 경혜 스님을 비롯한 참석 대중은 도용 종정 예하의 음성 점등 교시를 들은 후 사회자의 불법승 구호에 맞춰 육천여 개의 봉축 장엄등에 불을 밝혔습니다. 이날 밝힌 봉축 장엄등과 오색연등은 부처님 오신 날인 오월 오일까지 대광사 경내를 환히 비출 예정입니다. 이날 대광사는 점등식에 앞서 미륵보전에서 기념테이프 절단을 시작으로 유물 전시회를 개막했습니다. 경혜 스님은 대광사가 문화사찰로 발전하고 모든 중생과 함께 행복의 길로 나아가는 첫걸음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미래의 부처님이자 행복 세상을 열고 오실 미륵부처님이 계신 미륵도량에서 우리 대광사가 앞으로 문화의 사찰, 성남 시민과 함께하고 모든 말법 중생과 함께하고자 하는, 그래서 행복의 길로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문화의 첫걸음을 우리가 띄었습니다. 앞으로 부처님 오신 날까지 미륵전에서 전시될 것이니까 많은 분들이 와서 함께 신심을 만들고 공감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월 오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전시회에서는 영가 대사증도가 남명천선사 게송, 선종 영가지번의 권상, 경률이상, 법화경 관세음보살보문품 서각, 관세음보살구생경 서각, 고려 초조대장경 첨품묘법연화경, 양구선생의 달항아리 등 대광사가 소장한 경기도 유형문화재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